열 엄청 나가지고 뭐 니가 내 난로라서
우와. 음. 음. 와, 그냥 녹아. 음. 와.
지금 맛있다.
우와. 음. 이렇게.
안녕하세요. 굉장히 오랜만에 카메라를 켠 저입니다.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한동안 영상이 올라오지 않은 이유는 또 살이 와장창 쪄버렸기 때문이에요. 지금은 이렇게 고개를 내밀고 있어서 좀 덜 쪄 보이지만 진짜 어마어마한 몸무게를 찍었어요. 진짜 어느 정도냐면 이건 진짜 인생, 인생 최고 몸무게예요. 아무튼 오늘은 십이월 삼십 월요일이고요. 이제 새해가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는 정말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거예요. 새해에는 새 사람으로 태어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나 자신! 아자아자! 오!
오! 구! 팔!
오! 사! 삼! 이! 아! 새다! 새 사람이 되었어. 뿅. <laughs> 살쪘어요. 새해 기념 떡국 그리고 치킨 먹어보자.
응.
내가 끓인 떡국이야.
첫 떡국이네.
응, 떡국 처음 끓여봐.
또만 어뚜.
음, 응, 당연히 맛있지.
맛있지? 이것도 간반데 맛있다.
유튜버 같은 이 접시. <laughs>
음. 야, 우리 회사 떡국보다 훨씬 맛있다.
당연하지.
어, 뜨거워. 야, 안 식었다.
음, 음, 맛있다.
음.
음. 이로써 한 살 더 먹었다.
음.
왜?
난 점심에도 먹었는데.
넌 그럼 두 살 더 먹었다.
야, 떡이 엄청 찰지다.
응. 음.
만두. 떡 만두국.
음. 아.
뜨거워 죽겠다, 야. 이렇게 반 갈라서 국물 싹 넣어서 먹으면 된다.
음. 야, 안 끓였으면 어쩔 뻔했노.
야, 너무 아쉬울 뻔했는데?
음. 음.
음.
음.
음, 맛있다. 음. 완전 황금 올리브 맛인데?
그래?
음, 음, 음.
냄새가 좀 그런 냄새구나. 응.
너무 맛있다. 일월 일일 저녁도 굿. 짠, 저의 비장한 다이어트 의지가 담긴 일월 이일 점심 메뉴입니다. 식후 산책 삼십 분. 일월 이일 저녁입니다. 떡만둣국, 볶음밥, 제육볶음까지. 안 씻어서 오늘 먹는 영상은 찍지 않아요. 안녕. 살면서 떡국을 처음 끓여봤는데 생각보다 별거 없더라고요.
한 입만.
음. 일월 삼일 저녁. 음, 맛있다. 음. 제육볶음.
그거 다시 그거 했잖아. 아니고 그 다시 유행하는 거. 역주행 했잖아. 했을걸?
음. 음. 고지뽕 라떼와 시작하는 하루. 어, 간장 묻었어.
간장 때문에?
음. 짠, 대박. 짠.
그래가지고.
아. 음. 안녕.